하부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한 대로 망망대해가 펼쳐집니다. 여기서 고래 소리가 상당히 많이 들렸었는데 봉고래를 넘어선 초거대한 흰긴 수영고래 같은 거 있는지 오늘 한번 보러 갈 건데 옆 소리가 또 시작하니까 또 안 들리네. 꼭 뭐 찾으려 그러면 안 들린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 지금까지 레벨도 좀 올려놨고 오늘은 보시면 전기 메타가 아니고 약간 뼈방패 메타야. 꼬리랑 뚝배기 빼고 보니까 머리 쪽은 늙어야 돼. 아무튼 꼬리 빼고 지금 지느러미랑 몸체랑 턱까지 다 뼈로 갖췄거든요. 아마 몸빵은 짱일 겁니다. 고말인 즉슨 봉고래하고 고마마마 싸워보자. 나 이배 레벨 이십육인데 삼십 뭐 그냥 한번 이겨보지 뭐. 어 아니 아라라라라라라 탈출 탈출 탈출. 너 왜 이렇게 세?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어야 두 마리. 야 이건 야 이건 반칙이잖아. 야 세 마리나. 아 백상아리랑 봉고래랑 청상아리랑 그냥 날 잡아 잡술라고 그냥 아주 뭐 세트로 지금 난리인데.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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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후퇴하라. 저기 무서워서 태, 태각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한 번 후퇴해요. 어, 어, 말 끝나기 무섭기. 향유고래증 레벨 사십오라고요? 스펙타클. 바로 이런 걸 원했습니다. 아니 뭐 흰긴 수염고래 요런 초거대류 나올 줄 알았더니 향유고래 나오네요. 뭐 그래도 요 정도도 상당히 크죠? 잠깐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 예전에는 그 전기 메타 할 때는 특수 공격을 쓰면은 그 사방에 막 전기 찌직하면서 기절시키는 거였잖아요. 얘는 뭐냐? 뼈 분쇄기는 돌진해서 뼈를 으스러뜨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능력을 부여하며 보트를 유리처럼 부셔버릴 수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보트뿐만이 아니고 고래도 유리처럼 박살낼 수는 없겠지. 요놈이 레벨 높고 파워는 세겠지만 우리 피드앤 그로우나 여러, 여러가지 지금 해산물 해양 게임을 해본 결과 얘의 치명적인 단점을 저는 알고 있어요. 느려 터졌겠지 뭐. 보나마나. 아이고 좀 개빠르다. 때려 죽어. 오케이. 보나마나 레벨은 사십오인데 느려 터졌을 줄 알았어. 뚝배기 때려주고요. 근데 얘 조심해야 될 게 얘 꼬리치기 이런데 맞으면은 겁나 아플 것 같아. 잠깐만. 아우 얘 뭐, 뭐, 왜 이래 제발라. 자 특수능력 씁니다. 뼈를 으스러뜨려 버릴게요. 가보자. 야, 뼈 한번 으스러뜨려봐. 꼬리만 조심하면 돼. 꼬리만. 꼬리치기만. 나도 때려버리고. 지금이야. 반짝반짝 빛날 때 때려줘야 크리티컬 데미지 들어가거든. 자 지금 잘 피하고 있어요. 아 야 능력치 끝났어. 큰일났다. 이게 번개 메타 때랑은 좀 다르게 얘가 데미지는 센데 어우 진짜 물고 뜯는 맛이 없거든. 피하기가 좀 힘들거든. 우와 꼬리 제대로 맞았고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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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약간 차징 기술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잡았나? 가뿐한데요? 말 나온 김에 복수하러 갑시다. 범고래. 아까 요놈들 범고래 두 마리, 청새치 한 마리, 백상아리까지 덤벼가지고 다구리 당했었는데 깔끔하게 범고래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대 일까지는 자신 있어 솔직히. 범고래 어딨냐? 여기 있네. 이 대 일이 아니고 혼자야. 넌 죽었다. 빠세! 싸대기! 빠세! 싸대기! 아, 싸대기 실패했고요. 아, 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잠깐만. 얘는 지금 물릴 수가 있거든. 조심해야 돼. 꼬리는 별로 센 것 같지 않은데. 오케이. 특수공격 쓸게. 어, 뼈를 으스러뜨려 버립니다. 특수공격 쓰면은. 와우! 와사! 와사다다다다! 빠세야! 빠시케! 능력 있을 때! 야, 온몸에 뼈가 감싸고 있어. 뼈인지 돌인지. 어, 어, 야. 부서졌다. 아, 잠깐만. 어, 어. 설마 근데 나 고래. 야, 또 이 대 일이야? 아니, 왜 이렇게 친목도모를 많이 해? 삼 대 일? 야, 한 마리 한 놈만 팬다. 나 한 놈만 팬다. 한 놈 꼭 잡는다. 일로와. 얘 잡은 거 같지?
오케이, 한 놈 잡았어. 됐어, 한 놈 잡았으면 됐어. 어, 맛봤으면 됐어. 어, 봉고래 고기가 그냥 한 입 먹어보고 싶었는데 맛봤기 때문에 됐어요. 내가 이겼어. 간다. 어, 무서워서 도망치는 게 아니고 맛봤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Yes. 이 맨이터에서 고래 먹어봤고 봉고래 먹어봤으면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Sand, spacious floor plan. Local resorts have one hundred eighty-five thousand tons of sand.
엄마에 대한 복수죠. 비늘인간 피트 잡으러 갑시다. 자, 때마침 지금 스토리상 근처에 피트랑 피트 아들내미가 배를 가지고 왔답니다. 저랑 제대로 한번 붙어보고 싶은 모양인데요. 죽고 싶어서 안 달란 거지. 자, 복수 갑니다. 얘 근데 셀라나. 지금까지 보스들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안녕. 이 사러마, 살인마가 아니고 사러마. 네가 오랜만에 잡아! 자, 한번 피해주고요. 오케이. 야, 보트 박살내. 내가 보트 박살낼라고야. 지금 저거 입었다. 뼈방패 모드. 자, 일단 비벼줄게요. 일단 피하면서 우리를 박살내면 되거든요. 오, 뭐야? 끝난다고? 아니지. 강화수신 뭔데 넌? 난 비늘인간 피트 잡으러 왔는데? 일단 비늘인간 피트 지금 데미지 들어가고 있거든요? 일단 다 무시하고 얘만 두드려 패볼게. 어, 비늘인간 피트 배가 박살났어. 에? 비늘인간 피트는 여전히 단호하다고? 아니, 낮이었는데 갑자기 밤이 됐어. 물어! 물어! 오케이. 손에 이어서 다리까지 바다로 끌고 가. 아이고, 좀 잔인하긴 하다. 쓸데없이 잔인하네. 화형시키려고? 이 멍청아, 뒤에 바다야. 어, 뛰어 들어가면 끝임. 아니, 게임 이거 좀 병맛이네. 아, 병맛이 좋은 의미의 병맛이 아니고 뭐 이딴 식으로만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상어도 죽고 피트도 죽고 아들도 죽고 다 죽은 거야? 피트가 <laughs> 대머리, 완전히 대머리 됐네? 자, 카일은 스토리상 피트의 아들이거든요. 저렇게 되면서 아들 일, 잃었고 피트가 더 열받았네 지금. 한마디로 피트 흑화. 어른 됐네? 야, 그러면 머리 이거 뚝배기 낄 수 있어. 어우, 야, 이 카리스마 있는 거 보소. 야, 이거 뼈랑 전개랑 지금 하이브리드 메타 됐거든요. 어, 이거 보트를 감전시켜가지고 못 움직이게 만들어버리는 거네 얘 능력이. 피트 아들 잡아먹으면서 피트도 흑화됐지만 저도 흑화됐습니다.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악마 메타야. <laughs> 아니, 요번에 보스전 나오면서 나 끝날 줄 알았거든? 근데 뭔가 스토리가 더 있네? 아, 이거 너무 깨야 될 게 많은데? 지금 보니까 이게 스토리를 더 진행을 해줘야 보스 모드가 나오나봐요. 진정한 보스 봐봐. 배 박살내는 거? 이거는 나 그냥 껌이지. 왜냐? 저는 지금 뼈거든요, 뼈? 보트 그냥 박살냅니다. 보트 박살내요. 그냥 보트 뭐 볼 것 없습니다. 그냥 배 침몰 금방이야, 금방. 어, 내리찍기 봤어요 방금? 봐. 끝. 퀘스트 하나가 이렇게 빨리 끝나. 다음 운명을 결정 짓다? 무슨 운명인데? 아니 뭐 보스 만나기 위한 뭐 조건에 퀘스트가 지금 물개 열 마리 죽이기 이게 말이 돼? 똥겜과 망겜 약간 경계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게 그냥 분량 때우기식의 내용인지 아닌지 그만 보면 되는데 이거 진짜 완벽하게 분량 때우기식. 이거 뭐냐 이거. 어, 비켜갈게. 안 싸우고. 물개 먹방 들어갑니다. 다 먹었죠? 야, 물개 열 마리 죽이기 또 있어. 안녕 캠프파이어. 오케이, 다 먹었고요. 또 물개 열 마리 잡기야? 아. 자, 그 다음 최상위 죽이기. 이제야 좀 그나마 퀘스트 같은 퀘스트 나왔는데, 아니 뭐 향유고래까지 잡았는데 뭔데 넌?
최상위 백상아리 레벨 몇인데 보자. 이십구? 어, 좀 세네? 인정. 하지만 내가 더 세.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나 봉고래도 이겼는데 너 왜 이렇게 뭐 너 좀 되냐? 나 봉고래도 이기긴 이겼거든. 자, 일단은 잘 피해가면서 꼬리로 때려가면서. 아니 얘 왜 이렇게 세? 아니 뭐, 뭔데 너? 동가리 통뼈야? 피해주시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전 뼈랑 지금 전기랑 하이브리드거든요? 전기 잘 써줘야 돼. 어, 기절 메타를 잘 시켜줘야 된다고. 아, 예. 기절하고 있지 지금. 보면 정신 못 차리고 있지 또. 야, 아니 얘 무는 이빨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날 자꾸 물고 물고 흔드는데 상당히 기분 나쁘네요. 활성화 됐다. 뼈를 으스러버리겠어. 활성화. 얘 뭐야, 끝난 거야? 스름스름. 여기서 호재가 하나 생겼네요. 드디어 꼬리도 전기 꼬리가 아니고 뼈 꼬리 달 수 있습니다. 와, 이거는 무조건 데미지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뼈 꼬리 간다. 저 누구야? 피트 아닌 것 같은데? 피트 맞네. 상어 잡으려고 전알리를 치고 있네. 야, 얼굴이 투페이스 됐어. 투페이스. 빡쳤다. 바로 싸우나? 또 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바로 싸우는 거 아니네. 와, 이거 피트 한번 만나려면 도대체 퀘스트 몇 개 깨야 되냐? 거북이 열 마리 죽이기. 아니 뭐 또 거북이를 잡아. 부모님에 대한 복수 이렇게 빡셉니다. 예, 봉고래 잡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니겠지 뭐. 어우, 빡세게 생겼다. 야, 봉고래가 원래 이렇게 못생겼냐? <laughs> 귀엽게 생긴 줄 알았는데. 어, 공룡 소리 내는 레벨 몇? 사십? 사십이면 뭐 어떡할 건데? 자, 뼈를 으스러뜨려 버릴게요. 어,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근육 봐. 봉고래 근육 실화야? 쫄, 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지금 뼈를 으스러뜨릴 수 있거든요. 끝났네요. 예. 오, 머리 완벽 진화다. 이제 완전 진화. 야, 이거 봐라. 뼈상어입니다. 뼈상어. 야, 이제 그냥 피트 박살 내기만 하면 되는데. 아, 산책 나온 사람 먹고 있습니다. 예. 레벨 삼십 됐어 나. 이거 만렙 아니야? 만렙 달성! 어쩌다가 보니 육 점 팔 미터. 자, 이제 뭐 별의별 거 다 잡고 잡스러운 거 다 잡고 또 최종 포식자 남았거든요. 아마 고래인 것 같아요 지금. 어, 센 척 하는데 어, 좀 세 보이긴 하... 아니 몸에 뭔 철사를 저렇게 두르고 있고. 첫 판만 다 피해주면 돼요. 피해주고 때리고 꼬리만 피하면 돼. 이런 거 뭐 어려울 게 없어. 이렇게 있다가 딱 티 한번 써주고 뼈를 분리, 뼈와 살을 분리하는 거야 이렇게. 산전수전 다 겪은 향유 그런 거 같긴 한데 저도 뭐 산전수전 다 겪었다고요. 이건 뭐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은데 거의? 제가 말씀드렸죠. 향유고래 느려 터져가지고 안 됩니다 이 녀석들. 에, 느려 느려 느려. 아! 뭐 죽은 거야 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설마 이거 버그야? 아, 잡혔습니다. 단 한 대도 맞지 않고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뭐야, 피트의 세 배 엿보기? 또 배 겁나 업그레이드 하는 거 아니야?
배를 개조했네요. 아마 저를 잡기 위해 개조한 거겠죠. 아, 뭐 폭탄을 실어. 얘 미쳤나봐. 거의 이게 미쳐버렸네요. 갈수록 막장인데? 자, 드디어 복수전이다. 와, 길다 길어. 그냥 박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엄니 엄니 복수 간다. Hi. 어우, 야, 전기장 봐. 이 전기장 밑에 박살낼 수 있거든? 일단 요걸 박살내야 돼. 이걸 먼저 박살내야 전기가 안 통해. 어, 오케이 오케이. 전기적인 지속댐인데 좀 아프거든요. 박살내! 오케이. 날라갔다가 점프해주고 때리고. 뭐 어쩔 건데. 야, 내가 렙업을 다 해버렸어. 방금 지나간 거 뭐야? 근데 미사일 아니지? 어뢰였나? 그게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 자, 일단 전기장치부터 박살 낼게요. 하나 둘 때리고 전기장치 박살. 자, 근데 문제는 지금 제가 체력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딸았어요. 물개 하나 먹어줍니다. 이럴 때 먹으라고 물개가 옆으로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이버였냐? 먹어줍니다. 일용할 양식일 뿐이에요. 자, 이거 배를 박살 냅니다. 제가 원하는 바예요. 와라 회오리 회오리 꼬리 때리기. Yes. 야, 이거 처음보다 더 쉬워진 것 같아. 내가 너무 강력해진 탓이겠지만. 오케이, 박살 냈고. 야, 비늘인간 피트 어디 있냐? 일로 와봐. 우리 엄마 복수한다 너. 뼈갑옷 발동하고요. 그냥 바로 박살내줍니다. 전기 다 무시해주고요. 오케이. 뭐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거야? 아니 뭔데 너. 오케이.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야, 그냥 삼켜 그냥. 여기서도 살아나잖아? 나 게임 지운다 그냥 바로. 삼켜. 올라와 올라와. 아, 근데 얘 생긴 게 거의 탐켄치보다 더 못생겼는데? 자폭한다. 자폭? 나름 연출 뭐 들어갔네. 어, 이렇게 되면 상어가 살아남았을지가 좀 의문이 있는데요. 같이 죽었나? 설마 이런 결말? 내가 얼마나 <laughs> 힘들게 키웠는데. 이거 뭐야, 또 교훈 줄라 그러네?
About how the increasing pacing of the natural world has placed humans on a collision environmental apocalypse.
자연을 상업화하는 경향 늘면서 인간은 환경적 재앙에 직면하게 되었다는 사실 말이죠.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측 스토리로 이 어거지 교훈을 주입한다고?
But this is a basic cable show. We're so until next fish.
다음 사냥 시즌에 다시 찾아뵙겠대. 잠깐만요. 저 제작자 여러분들, 이거 스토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후속작 내잖아요? 망합니다. <laughs>